군무원 국어는 송은영.
지금 운동을 가고 있습니다. 아, 너무 졸려요. 예, 운동을 왔습니다. 아, 너무 졸려요.
어, 양손을 여기 여기 라인이 있어요. 여기를 잡, 여기를 잡아준다는 생각이에요. 허벅지 라인 타는 표현이라고 해요. 그래서 시선은 정면을 바라보신 다음에 그렇죠. 무릎 아래까지 여기까지 내려주세요. 그렇죠. 아홉. 지금 보면은 이제 오른손이랑 왼손 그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수직으로 쭉 내려갈게요. 무릎 바깥쪽으로 천천히 내려가서 무릎 바깥쪽으로 천천히 내려서 up.
아, 벌써 날이 밝았어요. 아까 나갈 때는 밤이었는데 또 운동을 하고 나니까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집에 들어가서 준비하고 출근해야지. 도시락이라고 하는데 뭐 별게 없습니다. 에어프라이기에 구운 닭가슴살을 통통통통 잘라 넣어요. 이것도 잘라 넣어요. 야채, 응. 야채 보이시나요? 쏟아져. 야채를 넣어요. 응. 그냥 케첩을 쫙 뿌려줘요. 케첩. 응. 많이. 저는 이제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에어클래스에서 열 시부터 여섯 시까지 촬영했거든요. 저는 이제 쭉 출근을 하고 있어요. 예. 이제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늘따라 눈이 너무 많이 부어가지고 눈썹 문신을 하든지 해야지. 예, 발열 체크 안내가 되어 있죠. 요즘에 이제 발열 체크를 다 해야 되기 때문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왜 저를 피해요?
무슨 일이죠?
저희 제작팀 유동호 파트장님이세요. Hi. <laughs> 오늘 브이로그. 어?
아, 그래요?
어. 제가 오늘 촬영할 스튜디오를 안내받았습니다.
<laughs>
바로 이곳이에요. 예. 잠깐 에어클래스를 일단 가방을 좀 벗고 소개를 해드릴게요. 다시. 아, 여기가 오늘 제가 촬영할, 어, 공간입니다. 어, 조명도 좋고 칠판도 좋고 굉장히 넓고 쾌적합니다. 이게 카메라, 에어컨. 예. <laughs> 어, 그리고 이제 저는, 어, 메이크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조명만 받아도 그래도 훨씬 괜찮은 것 같아요. 그쵸? <laughs> 예. 예. 이게 제 메이크업을 담아놓은 박스인데 정리가 하나도 안 돼 있죠. 예, 제가 메이크업을 즐겨 하진 않지만 그래도 촬영을 할 때는 반드시 메이크업을 해야 되죠. 제가 메이크업을 십 분 이내로 하거든요. 어, 정말 빨리 해요. 어, 대충대충. 어, 이렇게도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 이거를 주로 씁니다. 어, 여자분들이 보면은 정말 대충 한다 라는 느낌이 있으실 거예요. 좀 괜찮아졌나요? 어, 떨려요. 없는 눈썹을 만들어내야 되니까. 예, 저는 쉬는 시간에, 어, 아침에 또 준비해서 싸온 도시락을 먹도록 할게요. 어, 사실 먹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막 일하는 중에 너무 많이 먹으면 일을 잘 못하겠어가지고 또 이따 저녁에 가서 진짜로도 잘 먹으려고 그냥 일을 할 때는 그냥 좀 대충 먹거든요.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촬영을 다 마치고 이제 집에 가려고 합니다. 예, 오늘 기출 강의 특히 완강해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아요. <laughs> 제 가방이에요. 엉망이죠. 교재 있고, 어, 화장품 케이스, 그 다음에 머리핀이라든가 이런 거, 그리고 휴대전화 거치대, 그리고 도시락, 음, 이렇게 갖고 다니는데 옷도 몇 벌씩 챙겨가지고 다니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서 굉장히 무겁습니다. 어, 무거워요. 오, 꾸꾸꾸꾸꾸. 칼국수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아, <laughs> 저녁에 많이 먹으려고 그렇게 아침, 점심을 소소하게 먹어요. 어, 정말 먹는 것만큼 큰 즐거움이 없잖아요. 그런 거 아닌가? 私は日本語学校 아, 가다를 안 배웠구나. 가서 열심히 하면 되겠죠? 가장 먼저 왔습니다. 예, 여기는 욕실입니다. 음, 제가 항상 기대하는 시간인데 바로 힐링타임 반신욕을 항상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을 받을 거예요. 기분에 따라 입욕제를 선택해서 넣어요.
다시 마시는 숨에 그냥 가서 마시는 천천히 엉덩이 내리고 허리 목에 불편함이 없으시잖아요.
아, 힘들어.
숨 계속 쉬어주시고 허벅지 힘 가득 팔꿈.
손에 이렇게.
食いなんかやりたいみたいなこと言い出して、そのさんばんめの兄貴だけどね、一緒に明日もラジオ一緒にやる兄貴なんだけどさ、でその兄貴になんかに憧れて。